예루살렘에 예수님 입성할 때 아, 안타깝게도 <laughs> 한 번도 타기, 타보지 않은 우리 한국식으로 쪼란말 같은 거 타고 가세요. 전혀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야, 너 배너 영어 안 봤냐? 어? 그 배너도 그 백말 네 마리가 끌는데 날 보고 이거 타고 가라 그 말이냐? 절대 그런 얘기 안 하셨어요. 주님은 어떻게 더 이상 낮아질 수가 없을 정도로 낮아졌어요. 네, 그 예수님에게 나타난 속성은 한마디로 겸손입니다. 야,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죽은 자도 살렸잖아. 나한테 잘해. 그런 얘기 하신 적이 거의 없어요. 나한테 잘하고 싶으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잘해라. 이것이 나에게 진짜 제가 목사기 때문에만 그런 게 아니고 진짜 기독교는 좋은 종교다. 겸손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잘하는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안타까운 건 그런 예수님의 속성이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있는가? 아니면 우리 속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약간 교만기가 자꾸 생기고 있는가? 한번 돌아다 봐야 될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이니까 기도 안 하셔도 된다? 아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셔야 된다. 어, 예수님도 기도하셔야 된다. 예, 그 말이 제가 조금 더 맞다고 느껴지는 게, 기도 안 하셔도 되면 기도 뭘라고 하시겠어요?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도 기도를 하셨다는 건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성령 받으시나 안 받으시나 똑같다? 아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받으셔야 된다. 여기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아니, 그러면 예수님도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면 우리는 더 부어줘야지 사실. 할렐루야. 그런데 언제부턴가 강단에 성령 받으라는 설교가 사라진 교회가 많아요. 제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진짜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이 어른은 한국의 대표적인 목사님이었어요. 기종진 목사님이. 지금도. 어우, 진짜요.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성장 속도는 빠른데 늙어가는 속도가 느려요. 성장 속도는 빨라요. 그러니까 어른과 애들이 금방 차이네. 늙어갈 때는요, 진짜 죄송한데요, 진짜 아버님 같은 분이 이제 형님 같고 조금 있으면 친구 두게 생겼어요. 아이고 참 오늘 너무 감사하고, 에, 목사님 설교를 일 년, 십 년을 들었는데 우리 목사님 설교에 한 번도 성령 받으라 라는 설교가 없다면 그분은 성령 받은 목사가 맞는가?
네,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보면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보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못 받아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만 믿지 말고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도 믿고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도 제발 좀 믿어라. 성령이 임하시면은 은사가 나오지. 은사가 아홉 가지. 지혜, 지식, 영분별, 방언, 예언, 통변, 믿음, 신유, 능력. 그러니까 성령 받고 방언하면 성경적인데 그걸 이상하다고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계세요. 근데 진짜 웃기는 건 지가 이상한 걸 모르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보면 믿는 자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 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게 믿는 자예요. 근데 그게 하나도 없으면 믿는 자 맞냐고 말이에요. 아니 성경대로 해석을 안 하고 웃겨. 그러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면 너 농약 먹으면 안 죽냐? 거기에 독이라고 그랬지 농약이라고 그랬냐? 저는 진짜 그 신기한 게요, 코로나 이렇게 삼 년 지나면서요, 저는 코로나가 걸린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그냥 제가 그러면 그 잡것이 나한테는 안 들어왔겠어요? 저한테도 들어왔겠죠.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감염될 때 저한테는 왜 안 왔겠어요? 그냥 제가 혼자 생각해 본 거예요. 들어왔다가 아마 그것이 그, 아이씨 잘못 들어왔네. 아유, 잘못, 잘못 들어왔네. 아마 와서 되졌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는 분이 바울이고, 그렇게 사는 분이 베드로고, 그렇게 사신 분이 피종진 목사님이에요. 그렇게 사신 분들이 모인 곳이 이 자리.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한국 교회에 최초로 인간이 죄진 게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가 뱀 말 듣고 죄짓고, 그 다음에 아담은 마누라 말 듣고 죄짓고, 그 다음에 사 장에 가인이 동생을 죽이고, 거기까지는 개인 죄였어요. 이게 육 장 딱 오니까 두 장 더 가니까 온 인류로 죄가 다 퍼져버리더라고요. 그게 노아 홍수예요. 그때 지은 죄가 간음이었어요. 노아 한 사람 은혜 받아서 방주지 여덟 식구 구원합니다. 그 노아 때문에 저와 오늘 여러분 있는 거예요. 노아 안 계셨으면 지구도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화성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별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노아 할아버지한테 감사해야 돼요. 저는 그냥 노씨만 봐도 감사해요.
노씨하고 김노씨하고 그래도 그냥 노씨만 보면 그냥, 그냥 노씨만 봐도 다. 그런데 이게 노아 때 인자의 때와 같다. 근데 그 노아 때 시월 이십칠일 날 광화문 집회를 했는데 노아 때 광화문 집회했으면 여덟 명만 나왔을 거예요. 여덟 명만. 나머지는 다 동성애 지지하는 사람이었고 여덟 명만 반대했을 거예요. 참 그래도 감사한 건 지금은 내가 알기로 백십만 명이 나왔어요. 야, 야, 진짜 노아가 엄청나게 많아졌다. 할렐루야. 그걸 지지하는 분은 노아 라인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걸 반대하는 분은, 광화문을 반대하는 분은 노아 반대 라인 아닌가. 근데 난 놀란 게 뭐냐면 일반인이 반대하는 거야 몰라서 그런다고 치고 교인이 반대하는 건 그것도 몰라서 어떻게 목사가 반대를 합니까? 근데 궁금해. 그 목사가 틀림없이 방언 못할 거다. 그리고 방언하는 목사는 잘못된 목사라고 비난할 거다. 그 목사 안에는 틀림없이 성령님이 안 계실 거다. 그래서 평생 설교 속에 성령 받으라는 말을 한 적이 없을 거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쓸데없이 성령을 부었습니까? 그러면 물과 성령을 거듭나는 하나님 나라의 그 설교 어떻게 해석할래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어떻게 설교할래요? 성령의 은사가 있으면 열매가 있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어, 언제부턴가 한국교회의 아쉬움이 객관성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 어, 그 객관성을 잃어가는 것 몇 가지만 얘기해볼게요. 첫째는 왜 솔로몬이 왕이죠? 간단하다. 지 아버지가 왕이어서 왕이다. 아론의 아들이 왜 제사장이죠? 지 아버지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게 수천 년 동안 아름다운 전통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아름다운 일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전혀 성경에도 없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세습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안 된다 해가지고 고삼부자 세습이라는 용어를 교회 안에 쑤셔 넣어가지고 목사 아들은 물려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물론 저도 어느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 목사 자식이라고 무조건 밀어넣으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역으로 돌려봅시다. 대통령 아들이라고 무조건 대통령 하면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선거에서 당선되면 돼야죠. 근데 선거해도 당선돼도 대통령 아들은 대통령이 안 된다 이러면 그거 좀 미친 사람 아니야?
아무리 대통령 아들이라도 선거에서 당선이 되면 대통령 할 수 있어야 돼요. 같은 패턴으로 목사 아들이라고 무조건 물려주지 마라. 그러나 교인들의 대다수가 적어도 한 삼분의 이가 원하면 목사 아들이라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만들어야 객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목사 아들은 무조건 안 된다. 이 말은 목사 아들은 무조건 밀어넣는다. 이 말보다 더 나쁜 말 아니냐 그 말이죠. 왜 교회를 김일성이 사상을 갖다 집어넣습니까? 김일성이는 하나님 없다고 믿는 사람이다 내가 알고. 김정은이, 김, 김정일이도 하나님 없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사상을 왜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사상 속에 쑤셔 넣으려고 하는 이 의도는 내가 알지 알기는. 예, 왜? 꼴을 못 보니까. 저는 어느 정도 인정한다고 했죠. 자, 이것이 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기업으로도 올라갑니다. 지금 좋은 면도 있어요. 뭐 부자 아들이라고 계속 부자하면 안 되지. 어느 정도는 맞아요. 그런데 그래서 무조건 안 된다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 이제 삼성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예. 삼 대 잘 왔어요. 근데 이제, 이제 지금 회장이 얘기하죠. 더 이상 나는 안 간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인지는 모르지만 제 느낌 속에 굳이 어차피 나도 그만둘 거를 내가 목숨 걸고 이거를 해야 하는가 하는 갈등을 느끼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잘 해온 삼성이 추진력에서 조금, 조금 열이 떨어진 건 아닌가라고 그냥 제가 생각을 해봤다. 그러니까 물려줌에 대한 장단점도 있지만 그만두게 하는 거에 대한 장단점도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다 원하면, 대다수가 원하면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것이 그게 객관성이지 않냐. 아, 지금 언제부턴가 세상은 뭐 그렇다 치고 교회 안에도 객관성을 좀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니냐. 두 번째, 솔직하게 육십 살, 육십오 살에도 목회 그만둬야 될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안 그만둬. 왜? 아직 멀었어. 칠십 되려면. 정년 때문에 기어이 버티고 갑니다. 자, 문제는 이제 칠십입니다. 칠십이 됐는데 너무 잘해요, 이분이. 그런데 그만둬야 돼요. 어, 저 지금 궁금한 게, 자, 스물일곱 살 먹은 신학교 막 졸업한 애하고 칠십이 돼가지고 정년 은퇴를 해야 할 목사님하고 붙여놓으면 목회를 누가 더 잘할까? 장단점이 있겠죠. 젊은 애는 패기는 있는데 지혜, 지식이 부족하고, 칠십 된 분은 패, 지혜와 지식은 넘치는데 젊음이 좀 부족하고. 그런데 그것도 옛날 얘기입니다. 저는 칠십이 가까워 오는데 지금도 나가면 꼬린 서너 개는 금방 늡니다.
근데 안 되는 건 있더라고. 아이, 우리 아들하고 뛰어보니까 달리기가 안 되더만. 예, 그런데 노하우는 제가 훨씬 더 좋아요. 왜? 저는 사십여 년 이상 목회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칠십에 그만두라 하고 딱 단절하는 이것이 다행히 우리 침례교는 좀 유도리가 있어서 칠십에 그만둘 수도 있고 교회가 원하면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교단에도 이렇게 퍼져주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교인이 삼분의 이가 원한다면 칠십도 더 하게 해주고 아니라면 그만두게 한 게 어떨까. 그게 객관성이지 않은가. 왜? 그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가 나이 때문에 딱 그만두면 이거를 성경에 집어넣으면 이스라엘은 출애굽 못합니다. 왜? 모세는 은퇴해서 출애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은퇴하고 십 년 지난 다음에 팔십에 모세가 출애굽을 하거든요. 내가 우리 피목사님을 이렇게 보면서 저 어른은 꼭 모세 같다, 모세 같다. 예, 모르겠어요. 백이십 살까지 가실지는 모르지만, 어, 왜냐하면 뭐 지금도요. 아, 솔직하게 피종진 목사님은 언제 피종진입니까? 제가 칠십 년대 중반에 대학 들어갈 때도 피종진이었어요. 그냥 피종진. 예. 조용기, 김춘기, 오관석, 강다리 비슷하게 했는데 상당히 하늘나락 하시는데 지금도 저렇게 모세처럼 모세처럼 아우 대단하죠. 더 놀라운 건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우리 정 총장님도 우리 피목사님도 이렇게 와서 앉아 계신다는 것이 참 제가 흐뭇해서 오늘 그냥 강의 속에 은근하게 이렇게 객관성인 칭찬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 오늘 여러분 이 모임이 원하는 게 뭐냐? 한국교회의 객관성을 회복해 가보자. 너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뭐 중도하자는 게 아니에요. 객관성을 유지해가자. 그래야 교회가 회복되지 않겠는가. 아무쪼록 여러분의 기도로 백이십 명 마가다락방 성령 받은 사람 가지고 전 세계 복음화 이뤘다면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솔직히 백이십 문도가 더 똑똑해, 여러분이 더 똑똑해? 그럼 그 백이십 문도 다 뒤져봐야 학위가 하나도 없어. 우리는 지금 학위가 몇 개씩 갖고 있어 지금. 두 번째, 그분들이 더 인물이 날까? 여러분 인물이 더 날까? 그럼 이천 년 전으로 갈 것도 없어. 백 년 전 조선시대에 독일 그 신부가 찍은 사진 봐봐. 백 년 전 사진만 봐도 그냥 아이고 배제제.
근데 지금 모르기는 해도 <laughs> 여러분의 아름다움이 아마 어마어마하게 에스더를 능가하는 아름다움이요. 내가 볼 때는. 에스더가 이런 옷 입어봤겠습니까? 이런 신발 신어봤겠습니까? 이런 핸드백 가져봤겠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laughs> 아하, 우리 모임이 한국 교회의 객관성을 살려서 한국 교회를 살리고 세계 복음화 역사 이루는 그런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